독소는 어디에서나 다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독소가 우리 몸을 위협하고 있다.
납이 만천이에요.
생활 속 충격적인 중금속의 정체들.
저기다 오늘 아침에도 밥해 먹었는데?
해법은 무엇일까?
미네랄이 충분히 있으면
내 몸에 쌓여있는 중금속 같은 이런 독소들을
몸 밖으로 배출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미네랄.
노화 방지뿐만 아니라 암세포를 자살에 이르게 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드시고 있는 물 지금 여기 6잔이 있는데 과연 미네랄이 들어있는지
미네랄 확인하고 드십니까?
안 들어온 거예요?
안 들어온 저도 아주 관심이 많은 주제이기도 한데요. 주제 발표하겠습니다. 체내 면역 기능이 떨어지면 온갖 질병이 생기잖아요. 그 질병을 일으키는 것이 바로 체내 독소입니다. 체내 독소입니다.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는 모든 질병은 몸에 쌓인 독소로부터 나온다라고 말을 할 정도고요. 그래서 우리 몸에 쌓이는 독소를 배출하는 게 아주 큰 관건인데, 근데 문제가요. 2004년 유니세프에서 세계 영양 조사를 하고 분석한 연구서를 냈는데 세계 인구의 3분의 1이 이것의 결핍에 시달리고 있다. 그래서 질병에 많이 노출돼 있다라고 하는 거죠. 만약에 이게 부족하면 왜 문제가 되냐면 인간에게 고통을 주는 900여 가지 질병, 각종 질병은 물론이고요. 급작스럽게 돌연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돌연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알고 나면 와, 이거 빨리 보충을 해야겠는데 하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과연 오늘의 주제가 무엇일지요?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900여 가지 질병의 원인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미네랄입니다. 미네랄입니다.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그다음에 비타민, 미네랄, 무기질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사실 미네랄이라는 거를 아시는 분이 있기는 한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시는 분은 조금 적은 것 같아요.
미네랄하고 무기질이 같다는 것도 오늘 처음 아시는
처음 알았어요.
저도요.
아, 죄송합니다. 네.
처음 알았어요.
대부분 아시는 줄 알고 그랬습니다. 사실 이 미네랄은 우리 몸 체중의 약 3.5%밖에 안 돼요. 정말 작은 양입니다. 근데 이 작은 양이 우리 몸의 상당 부분의 구성 성분이에요. 뼈를 구성하고 이를 구성하고 피부를 구성하는 데도 영향을 주고 머리카락을 만드는 데도 필요한 것들이고 이게 없으면 또 안 돼요. 뿐만 아니라 필수 영양소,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이건 이제 음식을 통해서 먹잖아요. 이걸 먹으면 이걸 분해해서 에너지로 만들어낼 때 미네랄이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미네랄이 모자라면 영양소가 들어가도 내 몸에 사용이 안 돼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미네랄이 모자라면 지금 900여 가지 질병에 시달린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건 아주 필수적인 영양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걸 잘 섭취하면 내 몸에 쌓여있는 중금속 같은 이런 독소들을 충분히 배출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바로 이 미네랄이니까, 미네랄이 아니라 <laughs> 미네랄이니까 여러분 오늘 많이 배우셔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양소 중에 이제 필수 영양소, 5대 영양소를 말씀하셨지만, 저희가 영양 과잉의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많은 분들이 뭐 비만을 걱정하고 그런 시대인데, 이 미네랄에 있어서는 세계 인구의 3분의 1이 부족하다. 이거 이유가 궁금한데요.
실제 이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같은 에너지를 내는 영양소는 정말 과잉입니다. 그런데 우선 예전하고 토양 자체가 달라지다 보니까 거기서 생산되는 그 식물이라든지 그 식물을 먹고 자란 동물에 들어있는 미네랄 양이 달라진 거예요. 예를 들면 1950년대에 하루에 필요한 철분을 섭취하려면은 뭐 사과 두 알 정도 먹든지 아니면 시금치의 경우에는 한 단 정도 이렇게 나물해서 한 접시 정도만 먹으면은 충분했는데요. 요즘의 경우에는 이 미네랄 함량이 다 줄어들었어요. 식품에 들어있는 것이. 그러다 보니까 뭐 사과의 경우에는 한 13알 정도는 드셔야 되고, 또 시금치의 경우에는 19단이니까 19접시 정도는 드셔야 되니까
13?
에?
예전에 비해서 여러 가지 잘 챙겨 먹어도 이 미네랄 부족에 이렇게 쉽게 부족 상태로 갈 수밖에 없는 셈이죠.
와, 물어보고 싶은데 아까 말씀하실 때 미네랄이 부족하면 돌연사 같은 거 생길 수 있다 그랬잖아요.
무서운 얘기를 또.
그게 정말 사실인지 예, 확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기자로서 철저하게 취재를 해봤는데 애석하게도 사실입니다.
예.
인간뿐만 아니라 식물도요, 아까 미네랄을 직접 생산하지 못합니다.
맞아, 맞아.
그래서 토양을 통해서 토양에 있는 미네랄을 흡수해서 식물이 그걸 공급을 받게 되는데요. 만약에 토양에 미네랄의 성분이 전혀 없으면 식물도 그 미네랄을 공급받지 못하니까 없어지는 거고, 그 식물을 먹는 사람도 미네랄을 공급받지 못합니다. 실례로 아프리카의 말라위라는 나라가 있는데요. 그 나라의 토양에는 그 미네랄 성분 중에 중요한 셀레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 부족한 그 이유로 한 해 매년 3,800명의 어린이가 사망하고 있고요.
어머나.
특히 성인도 조기 사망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무섭네.
비중요.
예.